영어영문학과는 단순히 영어만 가르치는 곳이 아닙니다. 생각을 표현하고 사람과 소통하며 세상과 연결되는 힘을 기르는 곳입니다. 일상회화부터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자연스럽게 취업으로 이어지는 실용 영어까지 영어로 세상을 만날 준비 영어영문학과에서 시작해볼까요?
영어 영문학과는 한남대학교 개교 이래 처음 설립된 학과 중의 하나로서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며 다양한 인재를 배출해왔습니다. 한남대학교 동문 중 열한 분께서 대학 총장을 역임하셨는데 이 중 여섯 분이 영어영문학과 출신입니다. 현재 대전광역시 설동호 교육감, 최충규 대덕구청장, 조원희 대전광역시 의회의장님께서 동문 출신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 졸업생들은 아이비리그와 빅텐 대학에서 석박사 과정을 거쳐 현재 로체스터 공과대학, 유에스씨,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등 세계 유수대학에서 교수로 활동하며 영어 영문학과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지방대 최초로 미국 정부 초청 장학생인 풀브라이트 장학생을 배출하여 학과를 넘어 학교의 명예를 크게 높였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열한 개국 열일곱 개 대학과 교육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실시간 화상 강의를 통해 각 나라의 문화와 영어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캐나다 프로비던스 대학과의 공동학위제 운영을 통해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 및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채널 아일랜드 캠퍼스 학생들과의 공동 수업을 통해 한국 문화와 역사를 탐구하는 국제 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배워 외국계 회사에 취업하기 쉽고 우수한 영어 실력을 바탕으로 타전공으로 진출이 용이하며 융복합적인 인재로 발돋움하기 쉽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매우 유리한 전공입니다. 한미 취업 연수 프로그램인 웨스트 프로그램의 삼 학기 연속 합격자를 배출하며 학생들의 글로벌 취업 역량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허장 이사님과 유엔 산하기구 소속 백예리 작가님을 초청해 국제기구 진출과 글로벌 커리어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전국대학생 소셜벤처 콩쿠르 최우수상, 수자원공사 대전 그리고 물공모전 최우수상, 서비스 경영학회 도로공사 주최 춘계학술대회 아이디어상, 그리고 한남대학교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년 혁신교과학생 성과페어 대상과 최우수상 수상 등을 통해 학과의 교육 경쟁력과 대외적 위상을 높였습니다.
중도일보, 대전사회서비스원, 한남대학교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중대한 프로젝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남대 영어영문학과 학생들은 실제 사회서비스 현장을 취재하고 제작한 콘텐츠를 언론 지면과 온라인에 직접 보도하며 진짜 현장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이 짧은 영상에 모든 이야기를 담을 수는 없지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영어 영문학과 교수진은 누구보다 학생을 아끼고 사랑하며 학생들과의 깊은 유대를 바탕으로 진정한 사제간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